얼마 전에 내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. 성대생 주제에 이런 유튜브를 하고 있다고 무시하더라고. 너네도 한 번쯤 무시를 받아본 적이 있을 거야. 그게 오늘일 수도 있고 내일일 수도 있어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그렇게 무시하는 애들의 전형적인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일부분만 보고 그렇게 무시를 해. 그렇지 않아? 근데 나 너네한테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어. 너네는 그렇게 무시를 받으면 어떻게 행동해? 막 부글부글 끓어올라서 그 생각 때문에 하루 종일 뭐 해야 되는 것도 손에 안 잡히고 그래? 하나 좀 소름 돋는 걸 알려주자면은 너네가 그렇게 부글부글 대느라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게 무시한 놈들이 가장 원하는 거야. 그 무시한 놈들은 너네가 부글부글 대느라 아무것도 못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길 바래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순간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순간 너네가 지는 거야. 내 얘기를 잠깐 해주자면 나 고딩 때 국어를 정말 잘하는 여자친구가 있었어. 뭐 헤어지고 나서 이런저런 연락을 하다가 그 친구가 나한테 이러더라고. 너는 어떻게 그렇게 국어를 못해? 너는 어떻게 그렇게 국어를 못해? 이러더라고. 진짜 개빡치더라고. 그래서 세상 최고의 빅엿을 어떻게 하면 먹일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했어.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해낸 게 뭐냐면 걔보다 수능을 잘 봐서 우연히 마주쳤을 때 수능 잘 봤어? 이렇게 환하게 웃어주면서 안부 인사를 하는 게 어, 그게 진짜 약오를 것 같더라고. 상대방 입장에서. 생각해봐. 짜릿하지 않을까? 진짜 개약오르지 않을까? 그래서 존나게 수능 공부했어. 존나게 수능 국어 공부만 했고, 그래서 내가 사 등급에서 재수까지 해서 백분위 백구십팔 점을 받았거든. 진짜 공부할 때 너무 신났어. 그 여자애를 약 올릴 생각에 너무 신나가지고 싱글벙글 너무나도 공부가 잘 됐어. 지금 생각해보면 그 친구가 내 입시의 일 등 공신이야. 그 친구가 없었으면 난 너네한테 이렇게 유튜브를 하지도 못했을 거고, 심지어는 내가 성균관대학교라는 학교 자체도 오지 못했을 것 같아. 근데 반대로 내가 그 순간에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? 끔찍해. 상상도 하기 싫어. 진짜 내가 패배자라는 생각이 계속 매 순간 날 것 같아. 너네에 대해서 또 알지도 못하면서 무시하는 그 무식한 놈들, 무시하는 무식한 놈들? 존나게 복수해보자고. 그것도 간지나게 확 웃으면서 아, 잘 지내냐? 너 그때 기억나냐? 어때? 뭐해? 책 펴? 지고만 있을 거야? 웃어주러 가야지.